때가 되었습니다, 프리맨 박사님. 잠에서 깨어나세요. 물론 남들이 노력하는 동안 당신이 잠만 잤다는 뜻은 절대 아니에요. 당신이라면 충분히 쉴 자격이 있습니다. 모든 사람들의 노력이 물거품 될 수 있었던 순간에 당신이 활약할 시간이 다시 왔다고 말해두죠. 영웅이 있어야 할 곳에 나타나지 않는다면 이 세상은 어떻게 되겠습니까? 그러니 일어나세요, 박사님. 이제 새로운 시작이에요.